손 느린 사람이 알려주는 손 빨라지는 법. 본인이 언제 느린지 알기. 근데 보통의 공통사항은 있어요. 헛손질을 한다. 명확하지 않은 선을 써서 고치고 다시 그리는데 힘이 든다. 우리가 오래 걸리는 이유는 모르기 때문이잖아요. 이걸 이제 보충을 해줘야겠죠. 첫 번째, 크로키하기. 외우기. 크로키하고 띠 끝내지 말고 형태를 백지에다가 다시 그리는 연습을 자꾸 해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레퍼런스 보기. 레퍼런스 볼 때도 내가 어떻게 그리고 싶은 건지 이런 걸 명확하게 해서 그릴 수가 있겠죠. 추가로 한 번에 그리는 연습하기. 투명도 필요 없으면 좋아요. 선명한 선 쓰는 연습을 하고 싶다면 이런 브러쉬를 쓰면 확실한 형태를 긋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어, 저는 근데 드로잉 때문이 아니라 채색 때문에 많이 헤매요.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무작정 채색에 들어가지 말고 단계를 밟아야 해요. 일 번을 분위기, 색, 레퍼런스 찾기, 이 색 깔기, 삼 투톤 깔기, 아 중간톤, 이런 식으로 확실한 단계를 밟아주는 게 좋아요. 그림은 계획한 만큼 나옵니다. 프로세스가 정리가 잘 되고 나 이렇게 하면은 더 수월하네, 혹은 중간중간에 이런 부분이 스킵이 되기도 할 거고 자연스럽게 빨라질 겁니다. 저는 그림체가 없어서 오래 걸려요 같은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림은 아직 시행착오를 좀 거쳐야 되잖아요. 이런 단계를 밟고 내실 다지기를 계속하면은 그리면서 헤매다가도 그래도 속도는 빨라져요. 왜냐? 내가 그리고 싶은 만큼은 어떻게 그리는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림체가 없는 이슈는 원래 오래 걸리니까 괜찮다. 천천히 빨라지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